아, 가능하지.
도균아, 니 얘기하는 거. 걸터앉지 말고 바르게 땡겨 앉으라는 얘기야.
네. 아.
응. 응. 나와라, 분필.
네,
백이십이 쪽이죠.
네.
백이십이 쪽. 미니와 선미의 오래 매달리기 기록의 평균이 같을 때 라고 해요. 그쵸? 그러면 이 두 사람의 평균을 다 구해봐야 되겠네?
네.
맞아?
네.
그러면 미니의 평균은 십이, 십육, 십일을 다 더한 다음에 몇으로 나눠요?
삼.
삼. 세 번 한 거니까, 그치?
네.
그러면 십이 더하기 십육 하면 이십팔. 그 다음에 더하기 십일, 그럼 삼십구. 그럼 삼십구 나누기 삼이니까 얘 평균은?
십삼.
그렇지. 십삼 초. 그 다음에 그러면 미니랑 선이 거가 지금 평균이 어떻대요?
같아요.
같대요. 그쵸? 그러면 선이의 평균. 그럼 얘도 십삼 초 나와야 되네?
네.
네.
근데 지금 일 회 거 기록을 몰라. 그럼 네모. 얘는 네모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삼 더하기 십사 하고 몇으로 나눈 거야?
사.
사.
사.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네모 더하기 십일, 십삼, 십사 이거를 다 더하고 나서 사를 나눈 게 십삼 초가 된다라는 거잖아. 그치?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다 더한 거는?
다 더하면
거기서 사를 나눈 게 십삼이니까 그럼 십삼에서 사를 어떻게 해야 돼?
오십이요. 곱해요.
네.
곱해야 돼요. 그쵸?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거 이거 계산해주면 이십사, 삼십팔?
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 계산해주면 오십이?
오십이. 네.
그러면 네모는 얼마?
음, 십사.
십사.
십삼.
아, 그러면 여기 일 회 기록은 십사 초. 그러면 올해 일 회 오래 매달리기 기록은 십사 초.
선미가 선미 아니에요?
아, 선미야? 미안.
네.
어, 나 선미, 나도 선미였어.
넘어가요.
네.
넘어가요?
네.
네. 이 번. 가능성 문제가 나왔네. 자, 일 번, 일부터 육까지의 눈이 그려진 주사위를 한 번 굴릴 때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순서대로 쓰는 거야, 그치?
네.
자, 그러면 눈의 수가 이의 배수로 나올 가능성 몇 가지가 있을까?
음.
삼, 이, 사, 육.
이사육.
어, 그럼 얘는 이, 사, 육. 그럼 얘는 세 가지잖아, 그치?
네.
여섯 가지 중에 세 가지.
네.
맞아요? 얘는 가지수로만 생각해도 돼.
네.
그 다음에 니은, 눈의 수가 이 이상 육 이하로 나올 가능성.
이, 삼, 사,
그럼 얘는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육. 육.
육, 사,
육까지 해서 이건 몇 가지야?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어, 다섯 가지. 그 다음에 눈의 수가 칠 이상으로 나올 가능성. 이거는 몇, 몇 가지예요? 굳이 따지면 영,
영까지.
없음.
그치? 그러면 가능성이 낮은 거는 디귿이 가장 가능성이 낮겠지?
네.
네.
그 다음에 기역,
기역.
예.
마지막 니은.
일.
넘어가요.
네.
네.
그다음에 삼 번. 백 원짜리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한 동전만 숫자면이 나올 가능성을 수로 표현을 해보라고 하네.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거야, 그치?
네.
그러면 동전 두 개, 첫 번째 동전을 일 번, 이 번 동전이라고 해보자.
네.
백 원짜리 두 개니까 일 번 동전. 그러면 우선은 어떤 경우가 나올 수 있을까요? 둘 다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그치?
숫자.
어.
네.
그림, 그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둘 다
숫자.
숫자, 숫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치?
네.
그 다음에 또 숫자, 그림.
숫자.
그림.
이번에는 그림, 숫자.
그림 숫자.
그렇게 해서 총 몇 가지가 나와?
네 가지.
네 가지.
그렇지. 얘는 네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근데 여기에서 한 동전만 숫자면이 나온대요.
네.
그럼 숫자가 하나만 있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얘는 네 가지 중에서 몇 가지가 해당돼?
두
두 가지.
두 가지가 해당돼.
가지.
그래서 이거 가능성 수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
이분의
넘어가도 될까요?
네.
그다음에 사 번. 아, 이 친구도 수학 공부를 하네.
수학책에선 수학 공부, 영어책에선 영어 공부.
<laughs> 그래? 자, 예제 사 번. 유이가 푼 수학 문제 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오, 왜 이렇게 적게 풀지? 우리 너무 정말 많이 푸는데, 그쵸?
네.
<laughs> 자, 어쨌든 금요일에는 수학 문제를 더 많이 풀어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푼 수학 문제 수의 평균보다 전체 평균을 한 문제라도 더 높이려고 한대요, 그쵸?
네.
그러면 금요일에 적어도 몇 문제를 풀어야 되냐라고 물었어, 그치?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평균을 찾아야 돼, 그치?
네.
첫 번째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평균. 그러면 십육, 이십, 이십팔, 삼십이를 다 더한 다음에 몇으로 나눠요? 월목.
사.
사. 그러면 요렇게 두 개 하면 육십. 이렇게 하면 삼십육? 구십육인가요?
네.
네.
그러면 구십육 나누기 사니까 어.
이십사.
평균은 그러면 스물네 문제 풀었다라는 거네, 하루 평균.
네.
응. 자, 그러면 여기서 평균을 한 문제라도 더 높이고 싶은 거야. 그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월부터 금요일까지 평균은 이십사 더하기 일이잖아, 그치?
네.
그럼 평균이 몇, 몇 개가 돼야 돼요?
삼,
스물다섯 개.
어, 스물다섯 문제가 돼야 돼, 그치?
네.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모두 더한 값은? 문제 수, 총 문제 수.
어떻게 돼야 될까? 총 문제에서 몇 개의 요일을 나눠야 돼요? 금요일까지면?
다섯 개.
다섯.
다섯 개의 요일을 나눠야 해, 그치? 그래서 스물다섯 문제 나와야 되는 거지?
네.
그럼 총 문제 수는
네.
백이십오 곱하기 오,
평균에서 곱하기 몇? 오.
오.
월, 화, 수, 목, 금이니까 오 일이니까 오를 곱해요, 그쵸?
네.
그럼 총 문제 수는 몇 문제 돼야 해?
백이십.
어, 백이십오 문제가 돼야 하네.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월요일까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구십육 문제를 풀었어, 그치?
네.
그러면 금요일날 풀어야 되는 거는 적어도 백이십오에서 구십육을 뺀 것만큼만 더 풀어주면 되겠네요?
네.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십, 이십구.
빼주면?
이십구.
그렇지. 그럼 얘는 금요일날 거는 스물아홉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네.
네.
이해돼요?
네.
넘어가도 돼?
네.
오 번. 제비가 열두 개 들어있는 상자에서 제비 한 개를 뽑을 때 당첨 제비를 뽑을 가능성을 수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이래요. 그러니까 반은 당첨이고 반은 꽝이네, 그치?
당첨. 꽝. 꽝. 네.
맞아? 맞아, 반반이야.
네.
그러면 당첨 제비를 뽑을 가능성이 일이 되게 하려면 제비, 당첨 제비가 아닌 애는 몇 개를 빼내야 되니?
십이 나누기 이 해서 여섯 개.
맞아. 어, 열두 개인데 당첨인 거는 몇 개고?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일 거고. 왜냐면 이분의 일이라 했으니까, 그치?
네.
그 다음에 당첨 제비가 아닌 거는? 당첨이 아닌 애들은 몇 개야?
당첨이 여섯 개.
여섯 개.
어, 이것도 여섯 개겠지. 그래야 반반 나올 거잖아요.
네.
근데 당첨 제비 이거 몇 개를 빼가지고 전부 다 당첨이 돼야 해요. 그래야 가능성이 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러면 얘는 당첨제비가 아닌 애들은 몇 개를 빼줘야 돼?
여섯 개.
여섯 개.
그렇지, 여섯 개 전부를 빼주면 전부 다 당첨제비가 되겠네요, 그쵸?
네.
지우 이해돼?
네.
정신 차려야지. <laughs> 그다음에 예제 육 번.
민우는 두 시간 동안 자전거를 타고 이십삼 킬로미터를 간 후 또 두 시간 동안 걸어서 칠 킬로미터를 갔다고 하네, 그치?
네.
그럼 얘가 일 킬로미터 가는데 평균 몇 분이 걸렸냐라고 했어요, 그쵸? 어, 여기는 지금 시간이 단위인데 물어본 건 몇 분이냐 물었네?
네. 네.
맞아?
네.
그러면은 두 시간 동안 이십삼 킬로미터? 그러면 두 시간은 몇 분이야?
두 시간은 백이십 분이요.
어, 그럼 얘는 백이십 분 동안 이십삼 킬로미터 간 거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걸어서 간 거. 걸어서 간 거는 두 시간 동안 몇 킬로를 거, 걸어갔어? 칠 킬로미터 걸어갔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얘는 백이십 분 동안 칠 킬로미터를 간 거네?
네.
그러면 이 친구가 총 이동한 시간은 몇 분이야?
이백사십 분이요.
어, 총 이동한 시간은 이백사십 분. 백이십 분 더하기 백이십 분 해서 이백사십 분인 거고, 그 다음에 거리는
거리는 삼십 킬로미터요.
이십삼 킬로미터랑 칠 킬로미터를 더해서 삼십 킬로미터를 이동을 했네, 그치?
삼, 네.
아, 그러면 삼십 킬로미터 가는데 이백사십 분이 걸렸다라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럼 일 킬로미터 가는데 얼마나 걸렸을까?
어, 이백삼십, 팔 분.
팔.
뭐?
팔 분. 팔 분.
삼십 킬로미터를 가는데 이백사십 분. 그러면 얘가 지금 일 킬로미터로 변신해야 돼, 그치?
네.
똑같은 속도로 가고 있다고 치자.
네.
그러면 몇으로 나눠야 되는 거야?
삼십.
어, 삼십으로 나눠야 일 킬로미터 나오겠지, 그치?
네.
그럼 여기도 똑같이 어떻게? 삼십을 나눠줘야 되겠네요, 그쵸?
네.
그럼 이백사십 분 나누기 삼십이니까 몇 분?
팔 분.
팔 분. 아, 그럼 얘는 평균 팔 분 걸렸다라고 얘기하면 되지?
네.
그 다음에 기본책 준비하세요.